다음은 국본의 이보희 감사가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날 국본 회계 관련해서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 관련해서 결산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극기혁명 국민운동본부에서 재무와 회계사항 점검과 회원 징계에 대한 사항을 공지드리겠습니다. 국본에서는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집행위원회 확대회의를 개최하여 국본의 창립부터 지금까지 재무와 회계에 대한 일체사항을 점검하였습니다. 세밀한 점검과 토의 결과 감사의견 이상 없음을 확인하였고, 재무와 회계상 전반적으로 결함이 없음을 참석자 전원의 만장일치로 확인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 일에 의문을 제기하신 분들에 대해 이번 회의 참가를 배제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처음에 저희 집행부는 최초에 그분들이 의문을 제기한 것에 대해서는 당연한 요구라고 생각하고 순수하게 받아들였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트럼프 대통령 방한 환영 행사, 박정희 대통령 탄신 백 주년 행사 등 주중 행사가 몰려있는 상황이었고, 또 민주공 사무총장과 소수의 집행부에 일이 몰려있는 상태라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서 십일월 이십삼일로 회의 날짜를 잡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단 정리할 시간을 주고 약속된 날짜에 회의를 해서 회의 결과 문제가 발견되면 그때 시정하는, 시정을 요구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회의 날짜를 최대집 대표가 약속하자마자 마치 민주공 총장이 횡령, 배임을 저지른 것처럼, 그리고 국본 집회를 이용해서 뒷돈을 챙기고, 챙기고 있다는 식으로 기정사실화를 시키고 여러 사람들과 개별 접촉을 해서 민 총장을 몰아내야 한다는 식의 음해를 공공연히 진행했습니다. 심지어 지난주 집회에서는 저희 자원봉사 동지 몇몇 분을 개별 접촉하여 국본 집행위원회 이름을 올리면 수사 대상이 된다든가, 아니면 국본에서 연설하면 신상에 안 좋은 일이 생긴다든가 하는 협박성의 말까지 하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저희 집행위원들은 그들이 이렇게 행동한다는 것은 단순히 국본 회계상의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국본을 와해시키려는 시도로 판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국본은 어떤 정치 세력과도 거리를 두고 있는 순수한 애국 시민단체로서 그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상태라 더욱 그들이 와해를 시키려는 의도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같이 회의를 한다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고 그 대신 소수의 집행위원만이 아니라 확대 회의를 개최하여 재무회계사항 점검회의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확대회의 결과 재무회계 상태에는 이상이 없음을 확인했고, 참석자 전원은 국본 재무상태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집행위원과 참석자 전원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기로 결의하였고, 향후 정기적으로 재무 현황을 집회에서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정관 제이십구 조에 의해서 국본의 명예를 현저하게 훼손시키고 동지애를 훼손한 두 회원에 대해서 제명처분의 징계를 의결하였습니다. 제명처분을 받은 회원 두 분에 대해서는 그들의 명예를 공개한다는 차원에서 실명 공지하진 않고 개별 통보하였습니다. 국본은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하고 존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명 처분도 오랜 기간 심사숙고와 충분한 토의 그리고 고심 끝에 내린 결정으로 향후 이와 같은 사태가 재발되지 않도록 사전에 신속한 대응을 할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국본 집행부의 애국의지를 강고하게 하고 애국운동을 더욱 강력하게 전개하면서 재무와 회계의 투명성을 계속 확고히 유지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재무사항에 대해서는 민중홍 총장이 추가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